하다하다 이준석의 기대 정치 생명 연장을 꿈꾸게 된 처지에 몰렸습니다. 기자들이 기념식장을 떠나는 이낙연 전 총리에게 질문을 쏟아내었지만 이낙연은 어떤 답변도 할 수 없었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자신의 면전에서 이렇게 말할 줄 몰랐을 것입니다. 인연이나 예절로만 본다면 이낙연 전 총리는 다른 두 명의 총리와 함께 문재인 전 대통령과 별도의 자리를 만들고 가벼운 차를 곁들인 훈훈한 모습을 연출해야 했지만 이낙연은 기념식이 끝나자마자 자리를 떠나 줄행랑치기에 바빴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의 정신이 자신의 정치 철학이라던 이낙연은 김대중 전 대통령의 통합 유훈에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정치인 이낙연이 저 정도로 망가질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선거철에 접어드니 여당 야당 구분 없이 기념식에 나타났습니다. 제가 존경하고 그리워하는 김대중 전 대통령 탄생 기념식에 와주셨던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돌아가실 때까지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는 내란 세력 빨갱이란 이미지를 뒤집어 써야 했습니다. 2024년 현재도 변한 것은 별로 없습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은 물론이고 시의회 의원들까지 과거에도 물론이고 현재까지 5.18과 김대중 전 대통령을 비하하지 않은 이들이 몇이나 있을까요? 정적에 대한 이미지 훼손과 그로 인한 정치적 이익을 취하려 하는 보수층의 정점에 있는 국민의힘이 진정 변하지 않는다면 진보와 보수의 갈등은 멈출 수가 없을 것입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 탄생 100주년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고 김대중 전 대통령 탄생 100주년 기념식. 김 전 대통령과 함께했던 원로 정치인들이 오랜만에 모습을 보였습니다. IMF 경제위기 극복과 남북 정상회담, 디지털 정부화 구축 등 김 전 대통령의 업적이 소개됐고 홀로그램 기술을 통한 김 전 대통령이 단상에 섰습니다.
자유가 들꽃처럼 만발하고
전두환 정권 이후 지금처럼 언론의 자유가 위축된 적이 없었습니다. 언론뿐만이 아니라 국민 개개인의 표현의 자유 또한 심각한 자기검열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며
2024년 1월 5일 윤석열은 자신과 부인이 연루된 특검법을 거부함으로써 권한이 있는 자와 그런 자를 가까이 둔 자는 무엇이든지 해도 된다는 대한민국으로 전락시켰습니다.
통일의 희망이 무지개처럼 솟아오르는 나라.
이전 정부보다 더 나은 남북관계와 한반도 평화 기류를 만들어야 정상이지만 통일부 장관이 북한 붕괴를 주장하고 국방부 장관이 김정은의 참수를 거론하며 대통령은 이념 중시를 통한 적대적 대결을 선호하는 시대입니다.
공개했습니다.
지금 당장 전쟁이 발발한다 해도 고개가 끄덕여질 만큼 남북한의 군사긴장과 남북한을 둘러싼 진영 대결은 최고조를 향해 치닫고 있습니다. 참으로 통탄할 일입니다.
통일의 희망이 무지개처럼 솟아오르는 나라, 그런 나라를 국민 여러분께서 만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런 나라를 국민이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선거입니다. 권력과 정치인들이 유일하게 두려워하는 것이 국민의 직접 선거입니다. 국민들이 권력을 제대로 심판하지 못하면 그 피해는 국민들에게 온전히 돌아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기념식 단상에 섰습니다.
지금도 저는 김대중 대통령님이 세상을 떠나시기 전 마지막으로 함께한 식사 자리에서 하신 말씀을 잊을 수 없습니다.
2009년 봄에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직접 들었던 김대중 전 대통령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대통령님은 민주주의 위기, 민생 위기, 남북관계 위기의 3대 위기를 통탄하면서
참으로 신기한 일입니다. 이명박이 집권하고 1년 만에 나온 김대중 전 대통령의 염려가 윤석열이 집권하고 나서 국민들이 염려하는 것과 판박이처럼 같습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그래도 이명박은 윤석열만큼의 막무가내는 아니었습니다. 국민의 눈치를 보고 조심하려는 모습 정도는 보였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의 유훈을 전하는 문재인 전 대통령의 발언이 이어집니다.
나는 이제 늙고 병들어 힘이 없으니 젊은 당신들이 나서서 야권 통합으로 힘을 모으고 반드시 정권 교체를 이루라고 신신당부하셨습니다. 그 당부는 우리 후배들에게 남긴 김대중 대통령님의 마지막 유언이 되었고 제가 정치에 뛰어들게 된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유지에 따른 야권 대통합으로 민주통합당이 창당되었고 끝내 정권 교체를 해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김대중 대통령님 앞에서 부끄럽습니다.
부끄럽다고 느끼고 자성해야 할 대표적인 두 사람이 기념식장에 있습니다. 윤석열 아바타로 여당을 대표하는 한동훈과 신당을 만들어 민주당을 나가려는 이낙연 전 총리입니다. 이 두 사람은 부끄러움을 느꼈을까요? 부끄러움보다는 감히 내 앞에서 저런 말을 할 수 있냐면서 불쾌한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대통령님이 염원했던 세상이 다시 멀어지고 있고 세상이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는 다시 위태롭고 국민경제와 민생이 날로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얼어붙은 남북관계와 국제질서 속에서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이 한층 격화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이어지는 적대와 보복의 정치, 극도로 편협한 이념의 정치로 국민통합도 더욱 멀어졌습니다.
정치가 다시 희망을 만들어내지 않으면 안 됩니다. 다시 마주한 위기 앞에서 김대중 대통령님의 마지막 유언처럼 우리는 또다시 민주주의, 민생경제, 평화의 가치 아래 단합하고 통합해야 합니다. 엄혹한 겨울을 이겨낼 힘도, 다시 역사를 전진시켜낼 힘도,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우자는 국민들의 절박함과 간절함에 있습니다. 그 절박함과 간절함을 우리 정치가 받들어야 합니다.
기자가 물었습니다.
야권 대통합 말씀하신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이낙연 전 대표님께서는 입장이 따로 없으신가요?
입이 열리지 못합니다.
오늘 김부겸 전 총리님이랑 정세균 전 총리님 옆자리에 앉으셨는데 좀 대화 나누실 거 있을까요?
도망가기 바쁩니다. 그 흔한 지지자들 연호도 들리지 않습니다. 이낙연 전 대표에게 문재인 전 대통령의 말이 의미가 있었을까요? 이낙연에게는 그 어떤 말도 들리지 않습니다. 윤석열과 다르지 않는 불통 상태가 되었습니다. 쫓아가던 기자가 중얼거렸습니다. 기자 피해서 도망다닐 거면 신당은 왜 만든다는 거야? 문재인 전 대통령이 오죽했으면 작심하고 발언했을까요? 이낙연을 직시하고 내뱉은 발언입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은 인사 뒤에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김 이루었습니다. 외환위기를 2년 만에 극복함으로써 세상을 놀라게 했고 신성장 동력이 된 IT 강국인갓 풍상을 참고 이겨내는 인동초로 비유되어 불리는 정치인이었습니다.